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시편 사십오 편 칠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사십오 편으로 왕의 노래, 왕의 결혼식이라 부르는 시편입니다. 이 시편은 일 절에서 구 절까지는 신랑에 대해서, 십 절에서 십칠 절은 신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신부인 교회, 바로 성전된 우리를 나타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불의한 우리를 위해 기름을 부으시고 이 땅에 보내시어 우리의 죄를 짊어지게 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른 것은 다 잊어도 이러한 왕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을 한낱 피조물인 우리를 위해 죽게 하셨음을 결코 잊어서도 놓쳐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왕 되신 예수님은 정의도 사랑하셨지만 그 정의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십니다. 오늘 이러한 은혜를 입은 우리들이 사순절 기간을 지나가며 혹여 삶에 흐트러진 모습들이 있다면 회개하며 바로잡고 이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셨음을 잊지 않고 왕의 자녀들로 세상과 구별되어 선한 영향력으로 밝게 비추며 살아가게 되길 예수님 안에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육 일차 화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시편의 말씀을 통해 다시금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위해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 그 사랑을, 그 은혜를 결코 잊거나 놓치지 말고 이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신 그 택하심대로, 그 부르심대로 선한 영향력으로 밝게 세상을 비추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가 하루속히 진정되고 종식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세계 열방 가운데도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코로나로 신음하고 아파하고 또한 많은 이들이 안타깝게 죽어가고 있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루속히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고 맡겨드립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시기 위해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